좋은 아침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6절에서 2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17절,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18절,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선한 목자라고 이야기하시고 나서 또 당신은 이스라엘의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에 대해서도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실기를 원한다는 강렬한 열망을 드러내셨습니다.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다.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다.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을 것이다. 이 같은 예수님의 열망 때문에 이방인이었던 우리까지 예수님의 양이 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 열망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교회를 세우신 기본적인 이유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과 땅이 통일되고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되어지는 만세전부터 하나님이 예정하신 바로 그 계획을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실 이 같은 하나됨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인류는요, 인종으로, 사상으로, 학력으로, 재산으로, 성별로, 종교로 갖가지 차이점으로 인해 갈갈이 찢어져 있고, 여러분 그 중에 한 집단만이라도 어떻게 뭐 이렇게 바른 진리를 따라간다, 이것도 참 쉽지 않은데 이것을 다 초월하여서 하나가 되어서 겸손한 자, 정직한 자는 다 한 목자를 따르게 된다. 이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뿌리 깊은 죄성의 핵심은 이기심이고요. 그러니까 내게 해가 되냐, 내게 득이 되냐에 따라서 우리는 항상 내로남불로 계속 이렇게 뭐랄까요, 기준이 바뀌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은 당신의 이 열망, 우리 밖에 양무리까지 하나 되어 한 목자에게 있게 하겠다는 열망을 단지 희망사항으로 제시하시는 것이 아니라 곧이어서 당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류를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것 가장 큰 원인은 죄고요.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인류의 구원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십자가가 마저 못해서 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우주적인 하나됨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자신을 바치는 일이라고 말씀하시고요.
죽기까지 순종하시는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고 결국은 생명의 부활로 되돌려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으로서, 죄 없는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셔서 죽으시지만 또한 인류의 대표로서 하나님 뜻대로 사신 죄 없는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보증해 주시고 부활시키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따르는 이 인자를 따르는 인류인 우리는 주님 안에서 부활되어지고 주님의 양이 되어지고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질 수 있게 하신다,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자, 19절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20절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21절 어떤 사람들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하지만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죽으신다, 또 부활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 일단 여러분 자기의 죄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 자들, 겸손하지도 않고 정직하지도 않은 자들은 지금 정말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한참 선을 넘어서 나갔으니 귀신 들렸다라고밖에 이렇게 비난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겸손이 있고 정직이 있는 사람은 지금 이 맹인 들린 자, 맹인이었던 자를 고치고 나서 이어지는 이 쭉 대화의 일련의 대화들을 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서 저건 귀신 들린 자가 하는 말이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계속 논란이 있는데요. 예수님의 행위에 논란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것을 보고 듣는 그들의 마음에 여러분 지금 교만과 부정직이라는 이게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동일한 행동에 대해서 이와 같이 설왕설래가 있고 또 대다수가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22절부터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23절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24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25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였거늘. 26절 너희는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자, 이제 초막절을 지나고 수전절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이때 예수님이 다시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수전절이란 유대 장군 마카비가 이 성전을 더럽히고 거기에 우상을 세우고 돼지를 피를 뿌리고 이런 셀레우코스 왕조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의 이 악정을 물리치고 성전을 되찾고 정화시킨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인데요. 이 절기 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시자 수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요구했습니다. 더 이상 자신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지 말고 당신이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좀 이야기해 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그들 앞에서 대놓고 하는 언급은 피해왔습니다. 이단들은 계속 내가 그리스도다, 여기 그리스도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예수님 그런 말씀을 드러내놓고 하신 적은 잘 없습니다. 제자들에게는 말씀하신 적이 있으시죠. 하지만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뭐 후환이 두려워서 이런 것이 아닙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100이면 100 메시아라고 생각할 때 그 메시아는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메시아를 생각했고 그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내가 메시아다라고 내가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며 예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불에 기름을 얹은 듯 막 그 예수님을 중심으로 자기들이 막 조직을 하고 군사 조직을 만들고 뭐 싸움을 준비하고 온갖 그런 일들이 일어나겠죠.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당신의 그리스도 되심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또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까지 성경에 기록되어진 메시아 이적들을 정확하게 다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예수님의 그리스도 선언과 그리스도 증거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너희들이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내 말을 못 듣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교만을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의 부정직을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은 신앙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이유는요, 교만 때문이고 부정직 때문이고 예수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시험에 빠질 때에는요, 일시적으로 교만해지고 또 부정직해지고 예수님 음성이 안 들릴 수 있습니다. 그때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 앞에 다시 몸부림쳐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음성 듣고 예수님 따라가는 예수님의 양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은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온 우주가 참된 목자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참된 행복한 양으로 만드시는 이 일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계셨으며, 그 열망 때문에 온 인류를 갈갈이 찢어서 파괴시킨 이 죄라는 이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당신을 십자가에 내어놓으셨습니다. 그 십자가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의 양이 되었고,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지금도 분열된 세상 가운데 예수 안에서 참된 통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님, 정말 선한 목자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목자요, 참 유일하신 한 목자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주님, 그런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그런 순간들이 저희들에게도 찾아옴을 고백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교만해지고 죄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부정직해져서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죄악의 독초를 먹고 주님의 생명의 꼴이 들어오지 않는 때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토해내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주의 음성이 들리고 주의 음성 따라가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